어떻게 하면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어떻게 하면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어떻게 하면 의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어떻게 하면 신뢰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어떻게 하면 질서 속에 발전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요? 더불어 살고 풍요롭고 의로우며 아름답고 신뢰하며 질서 속에 발전하는 세상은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세상이다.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지속가능 경영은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근본 원리와 그 응용에 관한 것이다. 경영은 자신과 자기가 속한 조직이나 사회의 가장 합리적인 생존 프로세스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역사에서 볼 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기술 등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연구자나 실천자들은 자신이 믿는 주해, 주장, 이즘이나 철학 등에 기반한 패러다임이나 가치관을 중심으로 경영을 도모한다. 그러나 이러한 경영이 언제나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데는 한계를 보인다. 예로서 우리가 가장 민주적 번영을 줄 것이라고 믿는 자유민주주의는 때로는 민주적 번영을, 때로는 다수결에 의한 독재성이나 전제성을 유발하기도 한다. 자유시장 경제는 국가경제를 때로는 번영으로 이끌지만 때로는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를 유발하거나 경제적 불황을 유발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러한 실패와 성공을 유발하게 하는가? 진리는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생명력은 단순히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변화하여 다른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이다. 생명력은 근원을 찾고 근원으로부터 변화를 이끌므로 인류 발전의 근본이다. 우리가 자유로울 때 생명력이 활성화된다. 진리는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질서로 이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으로 만들어낸 주해, 주장, 이즘이나 철학 등에 기반한 패러다임이나 가치관은 진리라기보다 방편이다. 방편은 상황에 따라 편하고 쉽게 이용하는 수단과 방법이다. 따라서 방편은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질서로 이끄는 데는 한계를 보인다. 예로서 자연과학은 자연의 섭리에 기반한 원리와 실천적 방안으로부터 경영을 도모한다. 자연의 섭리는 진리이다. 이러한 자연과학적 섭리나 실천적 방안은 언제나 가장 합리적인 생존 프로세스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방편에 기반한 사회과학적 원리와 실천적 방안은 흔히 학설로 나타난다. 유력한 학설은 다수가 지지하는 학설이다. 유력한 학설이라도 진리가 아니므로 가장 합리적인 생존 프로세스를 만들어내는 데는 흔히 실패를 유발한다. 사회과학 연구가 무엇을 기반으로 할 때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질서를 유발하는가?
우주와 자연의 생태계는 이들에 속한 개체들의 생존 공동체이다. 우주는 태초의 빅뱅 이후 지금까지 약 백삼십팔억 년 동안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창출하고 있으며 이것은 미래에도 지속될 것이다. 또한 지구 탄생 이래 자연의 개체들은 지구 생태계의 자생적인 생존 질서를 만들어내고 번영한다. 즉, 우주나 자연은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적 질서를 창출하고 성장과 번영을 도모하고 있다. 인간 사회는 인간 생존 공동체이다. 우리가 우주와 자연의 생태계의 공동체 원리를 기반으로 인간사회 경영을 도모할 경우 우리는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공동체를 만들어낼 수 있다. 무엇이 우주와 자연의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생존 질서를 만들어내는가? 순환은 출발점이나 시작 위치로 되돌아오는 것이다. 우주나 자연에는 다양한 순환이 있다. 예로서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여 일 년에 한 번 출발점으로 되돌아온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순환한다. 우리나라 동해안 강에서 부화한 어린 연어는 먼 바다로 나갔다가 수년 후에 부화한 강으로 순환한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순환한다. 우주에 속한 개체뿐만 아니라 우주도 순환한다. 에너지 방정식, E는 엠씨, 이는 에너지와 물질이 순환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순환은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인가? 존재하는 모든 것은 순환에서 생성되고 성장하고 새로운 것으로 변화한다. 또한 이러한 것들은 태초 빅뱅의 파워에 기반을 두고 있다. 어떤 파워는 태양이 됐고 다른 파워는 태양계 행성이 됐다. 지구에는 유기체가 탄생했고 우주에는 은하계가 형성됐다. 즉, 존재하는 모든 것은 빅뱅에 기반을 두고 있다. 따라서 모든 순환은 파워순환에 속하며 파워순환은 새로운 것의 생성, 성장, 성숙이나 결실과 소멸, 즉 재창조 프로세스를 만들어내고 목적을 달성한다. 지구의 순환은 지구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을 만들어낸다. 봄에는 새 싹이 나고 여름에는 성장하고 가을에는 결실을 맺고 겨울에는 새로운 생명을 위한 준비를 한다. 강을 떠난 연어는 바다에 나아가 성장하고 부화한 강으로 되돌아와 알을 낳아 새로운 연어를 탄생시킨다. 우주의 순환은 우주 속에 새로운 행성을 만들고 성장하고 성숙하여 소멸한다. 이러한 순환의 지속은 재창조를 의미한다. 즉, 파워순환은 재창조를 유발한다. 우주나 자연에서 작은 파워는 큰 파워의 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큰 파워는 더 큰 파워의 순환 내에서 순환하며 그 순환이 주기적일 때 순환 내에 있는 개체들은 재창조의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를 창출한다. 예로서 지구 생태계는 지구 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지구는 태양계의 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태양계는 우주 순환 내에서 순환하여 생존 공동체가 형성된다. 이것과 같이 개인은 자신이 속한 조직이나 사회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조직과 사회는 국가순환 내에서 순환하고 국가는 세계 순환 내에서 주기적으로 순환할 때 이들은 모두 자신의 존재 가치를 발산한다. 따라서 파워순환은 상생과 협력의 생존 질서를 구축한다.
파워순환에서 파워소멸은 파워순환을 유발하는 에너지 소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파워 형성이나 에너지로 변환을 의미한다. 따라서 파워순환은 지속적으로 새로운 가치를 재창조하는 프로세스이다. 새로운 가치는 파워순환에서 생성되고 파워순환에 의해서 성장하고 파워순환으로 돌아간다. 즉, 우주나 자연 및 인간의 역사는 파워순환의 역사이다. 섭리는 우주나 자연의 경영원리이다. 우주, 태양계 및 자연의 순환을 기반으로 한 상생과 협력의 존재 질서는 섭리이다. 즉, 파워순환은 섭리에 속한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회과학 연구 패러다임은 인간이 만든 이즘, 철학, 주의나 주장 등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섭리라기보다 연구 방편에 속한다. 파워순환 패러다임은 파워순환 원리를 기반으로 한 패러다임이므로 인간의 이즘, 철학, 주의 및 주장 등으로부터 자유롭다. 따라서 파워순환 패러다임에 기반한 지속가능 경영 접근은 사회 구성원 개인의 가치와 주의, 주장을 포용하면서도 이것들을 한 차원 높게 이끌 수 있는 통합의 방법을 제공한다. 본 강의에서는 파워순환 패러다임의 원리와 실천 방안을 규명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국가 사회의 지속가능 경영 원리와 실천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상상과 협력의 조화로운 국가 생존 질서를 창출하여 국가 경쟁 우위를 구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이것을 위해 본 강의는 육 부로 구성되며 강의 진행에 따라 순서나 내용이 변경될 수도 있다. 제일 부 파워순환 법칙과 파워순환 패러다임에서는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무엇이 주기적 파워순환을 만들어내고 이 과정에서 재창조 및 상생과 협력의 질서가 유발되는 원리를 규명한다. 또한 이러한 원리에 기반한 파워순환 패러다임의 이론과 그 실천 방안을 규명하여 정치, 경제, 사회와 기술 분야 등에서 재창조와 혁신을 통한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 구현 방안을 제시한다. 파워순환 패러다임은 우주와 자연의 파워순환 원리에 기반하므로 자연과학 수준의 엄밀성과 신뢰성을 보증한다. 제이 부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자아실현 자기경영에서는 전인격 자아실현 역량개발 원리와 실천 방안을 규명한다. 인간은 선천적으로 인성역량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인성역량 시스템은 개인을 전인격 자아실현으로 나아가게 하는 능력이다. 그러나 인성역량 시스템은 환경적 또는 상황적 요인으로 많은 사람에게 흔히 본능의 형태나 잠재적 귀속으로 내재한다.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인성역량 시스템 접근은 인성역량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개인을 전인격 자아실현의 인재로 나아가게 한다. 제삼 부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지속가능 국가경영 원리에서는 국가 형성의 제이론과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 사회의 형성 원리를 규명하고 사회변동과 사회혁신 등을 통해 완전기능국가 구현을 위한 실천적 방안을 제시한다. 완전기능국가는 그 구성원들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온전히 발산하게 하고 국가를 상생과 협력의 조화로운 공동체로 나아가게 한다.
제사 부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기능경제에서는 국가 경제발전을 위한 제이론을 규명하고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경제 접근을 통해 완전기능시장 구현을 위한 원리와 실천 방안을 제시한다. 완전기능시장은 경제주체들이 자신의 잠재적 경제적 역량을 모두 개발하고 경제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의 성과를 성취하는 시장이다. 따라서 완전기능시장은 경제주체들의 경제적 목적을 완전히 달성하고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유발하는 시장이다. 제오 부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기능 조직에서는 조직 형성의 제이론을 규명하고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완전기능 조직 접근을 통해 조직의 지속가능 경영을 위한 원리와 실천 방안을 제시한다. 완전기능 조직은 조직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조직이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을 성취하는 조직이다. 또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조직 역량 개발 및 전략 경영 원리와 실천 방안을 제시하여 조직의 지속가능 경쟁 우위를 구현한다. 제육 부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전인격의 기업가적 인재 개발에서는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인재 양성 접근을 통해 역량을 지식과 별개로 가르치기보다는 함께 지식을 통해서 배우게 하는 프로세스를 제시하여 지식과 인지적, 인성적 역량을 겸비한 전인격의 기업가적 인재 양성을 위한 원리와 실천적 방안을 제시한다. 전인격의 기업가적 인재는 새로운 형성의 동기와 근원을 찾고 근원으로부터 긍정적 변화 즉 혁신을 유발하는 인재이다. 본 강의 내용은 본인이 대학 교수로서 삼십사 년간 연구 결과물인 저서 국가생존전략을 포함하여 여덟 가지 저서와 본인과 제자들의 연구한 오십 편의 논문 및 투데이 신문에 연재한 이백구십 편의 칼럼을 기반으로 편집된 것이다. 본 강의는 우주나 자연의 존재 질서인 섭리에 기반 완전기능 생존 질서의 원리와 그 실천적 방안을 지속가능 경영에 도입함으로써 우리나라가 완전기능 국가로 나아가는 데 기여하고자 한다. 감사합니다. P. S.
본 강의 계기는 하나님을 만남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어느 날 오후 지인과 함께 양천구 목동에 있는 어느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고 있을 때 나의 이름을 부르는 세밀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음성까지는 잘못 들은 것이겠지 하면서 지나쳤으나 네 번째 음성에 나는 누구신데 나를 부르시는가? 고 응답하였습니다. 그 음성으로부터 나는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이때 저는 매우 놀라웠고 신비하다고 생각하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는 볼 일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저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믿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음성은 나는 너에게 볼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음성에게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물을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음성은 무엇이든지 물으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것 같으니 그것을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 음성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먼저 말해라고 하여 나는 물리학에서 세상은 빅뱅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맞는 것인가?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 음성은 너의 식으로 하면 칠십 퍼센트는 맞고 삼십 퍼센트는 틀렸다고 하였습니다. 나는 무엇이 틀렸는가를 다시 물었을 때 그 음성은 그것을 알고 싶으면 집으로 돌아가자고 하였습니다. 즉시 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집에 들어가자마자 그 음성은 나에게 궁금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금부터 나에게 질문하고 하였습니다. 나는 그 음성에게 내가 알고자 하였으나 어느 누구로부터 들을 수 없거나 어느 책으로부터도 알 수 없었던 것을 질문하였으며 그때마다 그 음성은 거침없이 또한 막힘없이 명쾌한 답을 주었습니다. 예로서 빅뱅 이전의 세상은 무엇이었으며 우주의 존재 질서는 무엇인가 등의 자연과학적 과제와 정치, 경제, 사회 분야 등의 사회과학적 원리 및 인간 삶의 본질 등에 관한 인문과학적 철학이나 원리 등의 물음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나는 나의 질문에 대답하시는 그 음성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신하였으며 그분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고 그분과 교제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후 성경을 공부하라고 말씀하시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는 정말 즐거움과 놀라움의 극치였습니다. 그분은 내가 읽고 싶은 부분부터 성경을 읽고 공부하라고 하시었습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해할 수 없거나 의문이 들 때마다 그분은 즉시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그림 등으로 설명하시고 이해와 지식을 주시었습니다. 예로서 창세기에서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지었을 때 가죽옷을 그들에게 입히고 에덴 밖으로 나가게 하신 것에 대한 의문이 들었을 때 주님께서는 죄 있는 자가 죄 없는 에덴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으므로 이들을 살리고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하시었습니다. 나의 예수님과 성경 공부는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진리이고 사실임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어느 날 주님께서 우리나라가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으니 그것을 대비해서 내가 연구하는 것이 어떠냐 하시었습니다. 나는 경영학을 공부하는데 국가적 문제는 정치학이나 경제학 분야의 연구 주제이며 이것을 내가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염려로 어떻게 할 것인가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고 하시면서 연구하라고 하시었습니다. 나는 그분께 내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이사야 사십삼 장이 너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하시었습니다. 나는 이사야 사십삼 장을 읽고 묵상하면서 나의 존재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연구를 하겠다고 그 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연구를 시작할 때 기도를 통해 나의 도움을 구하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성경에서 지혜를 찾으라고 하시었습니다. 나의 저서 국가생존전략 연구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국가생존전략 연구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분은 내가 읽어야 할 성경 말씀을 지시하시어 공부하게 하시었고 그때마다 지혜와 지식을 직접 주시거나 깨닫게 하시었습니다. 주님의 이러한 도우심으로 국가생존전략이 이천일 년 유월에 출간되었습니다. 국가생존전략은 우주와 자연의 섭리인 파워순환 원리를 기반으로 상생과 협력의 국가경제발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파워순환 원리는 자연과학, 사회과학, 인문과학 등의 모든 학문을 통합하는 원리라고 하시고 책의 표지색을 흰색으로 하라고 말씀하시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모든 태양의 가시광선이 모두 합하면 흰 빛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하시었습니다. 이후 나는 주님의 지도에 따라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혁신 전략을 포함해서 행동경영과 조직혁신, 상생과 혁신경영, 자아실현과 자기경영, 조직의 자아실현과 지속가능 경쟁우위, 창조성 개발과 자아실현 및 창의인성과 기업가적 능력개발 사회혁신, 조직경영 및 인간경영 등의 여덟 권의 저서를 출간하였습니다. 본 강의 내용은 이러한 저서와 본인과 제자들이 함께 연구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오십 편의 논문 및 투데이 신문에 연재한 이백구십 편의 칼럼을 기반으로 편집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인간 삶의 본질은 자신의 목적을 설정하고 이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가치를 획득하고 다른 사회주체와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자신의 가치를 발산하는 데 있다고 하십니다. 본 강의는 우리가 이러한 삶을 구현하고 우주나 자연의 존재 질서인 섭리에 기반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원리와 그 실천적 방안을 정치, 경제, 사회, 경영, 기술혁신 등에 도입함으로써 우리나라가 완전기능국가로 나아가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완전기능국가는 그 구성원들이 자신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을 성취하는 국가입니다. 저의 연구활동에서 나는 주님께 믿음과 지혜를 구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때마다 큰 믿음과 지혜로 저를 인도하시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이 강의도 이러한 믿음과 지혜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심과 본 강의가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본 강의 영상 편집은 나의 아내 이현경이 맡고 있습니다. 나의 아내는 나의 연구활동을 언제나 기도와 격려로 나의 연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나의 아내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인하대학교 경영대학 명예교수 경영학 박사 이경환.